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라운지 칠 인승 차량이고요. 오늘 작업한 거는 일단 요 앞쪽에 보시면 이 열 시트가 이제 레일이 앞쪽으로 더 갈 수 있는데 순정 자체가 원래 여기까지밖에 못 가게 돼 있어요. 여기 앞쪽에 스토퍼가 껴 있는데 그 스토퍼를 제거를 하더라도 앞쪽에서 걸리거나 고정이 되진 않기 때문에 쓰지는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앞에 하면서 레일 가공을 같이 해줘야 이 센티미터마다 걸릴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십 센티미터 연장이 가능해요. 요게 이제 십 센티미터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뒷공간이 이게 막 일 미터 팔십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를 좌지우지하는 아주 큰 중요한 요소가 돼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요것도 이제 같이 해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이제 honeycomb 커튼을 장착했습니다. 이 차 이제 내장 컬러가 시트가 블랙이라서 이제 블랙으로 일체형으로 다 마감을 했고요. 저 위 아래로 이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하는 honeycomb 커튼이에요. 저거는 기본적으로 많이 작업하시는 거고요. 그리고 요분이 평소에는 이제 삼 열을 탈거하고 사용하실 거래요. 그래서 저 삼 열 시트 쉽게 탈부착할 수 있도록 탈부착 레일을 장착했습니다. 평소에는 그냥 보통 떼고 다니실 거고, 그리고 가끔 검사 때나 뭐 그럴 때 다시 끼려고 하는 거고요. 탈부착 레일은 지금 아직 마감 처리를 안 했는데 요 위에, 요 위에 이제 뚜껑이 덮여져서 바닥이랑 일체형으로 마감 처리가 되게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. 요 작업 같은 경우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시간 엄청 오래 걸려요. 하루 종일 걸리고요. 그리고 미리 예약을 해 주셔야 물건 준비하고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점 유념해 두시고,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로 연락 주세요.